우리가 지난 시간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한 우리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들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결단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아브라함의 복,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브라함의 복이란 말씀의 제목입니다. 자막 띄우세요. 네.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가 살펴볼 터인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브라함의 복이 나의 복이 되어지고 우리의 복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 앞에 복된 삶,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저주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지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clears throat> 하였습니다. 아멘. 우리가 복을 받기 원한다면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달리심으로 우리가 당해야 할 그 저주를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셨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속량하여 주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와 저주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으로 복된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가 다 본질적으로 다 진노의 자녀, 다시 말하면 죄의 자녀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모두가 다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성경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그렇게 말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라고 말합니다. 한번 말씀을 따라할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성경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말하죠. 그 죄의 결과가 무엇이냐? 죄의 결과는 바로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여러분, 우리가 왜 죽느냐? 여러분, 우리가 병을 주어서 죽기도 하고요. 또 늙어서 이제 노령이 되어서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죽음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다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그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 다 죽게 돼 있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다 죄인임을 우리는 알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심판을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말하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 이후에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죽음 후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심판을 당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한 자가 착하게 되어 살아서 그가 구원을 받아 천국 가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우리 주일학교 예배를 제가 설교하는데 깜짝 제가 놀랐습니다. 아이들이 뭘 알고 대답하겠습니까마는 여기서 천국 가고 싶은 사람 그랬더니, 예, 아이들이 나 천국 갔다가 지옥 갈래요 막 이렇게 말하고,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가르쳐야 됩니다. 예, 예수 믿어 구원받고 구원받아 천국 가야 돼. 예수 믿어 구원받고 천국 가야 돼. 입에더라도 지옥이란 말을 꺼내지 않도록 우리는 말씀으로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언제나 사단 마귀는 우리의 유혹을 합니다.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냥 하는 말 가운데에도 들어와서 우리를 간사하게 우리를 분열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 믿어 구원받고 예수 믿어 천국 갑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은 어떠하든 간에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것이요 구원받은 자들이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성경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보내신 이 하나님을 믿는 자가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복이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복이요, 예수 믿어 구원받는 복이요, 예수 믿어 천국 가는 신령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을 의지해야 우리가 이러한 복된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되고요, 우리는 오늘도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언제나 말씀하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언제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우리가 변화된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 위하여서 옛사람의 모습, 옛 성품을 버리게 되고 오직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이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바로 일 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칠십오 세의 삶을 살아오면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나시고 이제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복된 인생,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이 참으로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내 대신 저주받아 심판당하셨던 사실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천국 백성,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런 아브라함의 복은요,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복이 임하는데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사 장 상반, 십사 절 상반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도 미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속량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브라함의 복이 그 자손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한 아브라함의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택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의 자녀손들에게 놀라운 복된 인생이 되게 하셨듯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 하나님의 복, 아브라함의 신령한 복을 받게 되어지더라는 거지요. 우리 다시 한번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일 절로 사 절의 말씀 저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나이가 칠십오 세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 좀 더 젊을 때에, 좀 더 힘 있을 때에, 좀 더 능력 있을 때 부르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해 볼 때 내 인생에 찬란한 빛나는 그 시기에 하나님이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이십오 년이나 세월을 기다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눈물 지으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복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건만 아들은커녕 내 주위에 누구 하나도 나를 이을 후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약해집니다. 또 의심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의 종에게, 이제 엘리에셀에게 자기 후사를 넘겨야 되나 생각할 때도 있었고요. 하갈이란 여종에게서 난 이스마엘을 통하여서 내 후사를 이어야 되나 생각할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아서 지난주에 우리와 함께 나눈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어야 되는데, 힘이 약해지지 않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아야 되는데, 없는 가운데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 가운데에는요, 연약한 믿음 때문에 자꾸 흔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연약한 아브라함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이루하여 주시고 용기와 확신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로마서 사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처럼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우리 삼 절 다 같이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무슨 자랑할 만한 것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공로가 많았던 것이 아닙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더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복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복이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과연 하나님께서 무슨 어, 도깨비처 방망이처럼 뚝딱하고 뭔가 이렇게 번쩍하고 일어나는 복을 바라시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그런 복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정말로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쌀 한 톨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정말로 촛불 한 자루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작은 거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은혜의 복을 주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엄청나게 큰 복을 받아야만 이제 내가 복을 받았다는 말하는 인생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 정말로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더라는 거지요. 지난달 우리 어버이 주일 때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이 나와서 귀한 찬양, 우리 성경민 목사님의 행복이라는 찬양을 통해서 얼마나 은혜되는 찬양을 우리가 받았는지 몰라요. 거기에 보면 이제 또 성경민 목사님이 은혜라는 책, 어, 곡을 썼습니다. 이 어, 행복, 또 은혜, 감사, 참 그, 그 목사님의 그 또 새롭게 하소서랄지라고 한번 유튜브나 이런 방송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그분의 라이프 스토리가 그냥 되어진 게 아니었어요.
그분도 수많은 산전 박해 이렇게 뭐 공, 어, 고난고난 가운데에서 귀한 지금의 그러한 아름다운 찬양의 곡들을 쓰고 계시는 귀한 목사님인데요. 그 은혜라는 찬양 보니까 오늘 오후 예배 때도 우리 글로리아 찬양팀이 특송을 하게 됩니다. 꼭 제가 가사를 지금 불러드릴 텐데 이제 오후 예배 참여하시면 그 찬양도 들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가사를 보실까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소. 우리 한번 후렴인데요. 가사로 또 띄우라니까 악보를 또 띄우시고. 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것이 시작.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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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어지는 것이 은혜요, 복이 아니라, 우리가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볼 때에 때로는 내 뜻대로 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지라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시간 모든 것이 은혜임을 감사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아브라함의 복 주신과 같이 우리에게도 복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아브라함의 은혜의 복을 깨달아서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의 복은요, 바로 우리에게 성령으로 약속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해주시는데요. 본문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속량하여 주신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그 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음을, 우리에게도 이어짐을 성령을 통하여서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여 주셔서 충만히 거하여 주셔서 나로 하여금 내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지만 성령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권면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할렐루야. 여러분, 이와 같이 성령은 우리에게 임하시면 절대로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가장 큰 죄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성령을 환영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 놀라운 신령한 은혜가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은 이제 오후 예배 때 우리의 회복하시는 성령으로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꼭 함께 참여하셔서 이어지는 말씀을 살펴보시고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죄와 저주의 인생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에 절망 가운데에 좌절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원망과 불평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 앞에 찬송만 돌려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전에 늘 부정적인 것만 바라보게 되고 늘 연약한 것만 바라보게 되고 남이 가진 것이 내 것보다 더 커진 것, 커, 커져 보이고요. 이렇게 우리가 남을 비교하고 비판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되어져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내게 있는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또한 이웃과 나누며 서로 사랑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신앙생활은요, 어디를 바라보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나음을 얻게 되고요, 문제가 해결되고요, 언제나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도 곤고한 인생이 있습니까? 때로는 절망과 좌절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있습니까? 근심과 슬픔 가운데 있는 영혼이 있습니까? 누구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주신다. 우리 주님 약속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모든 절망과 좌절과 슬픔은 물러가고 오직 기쁨과 감사와 희망이 샘솟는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아브라함의 신령한 은혜의 복을 받아서 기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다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